빵 사러 왔어요. 빵순이라서 미용실 갔다가 빵 사러 왔습니다. 지금 밤 열 시에 저희는 탄수화물을 섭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빵이 여러 개인데 밤식빵도 있고 무화과 빵도 있지만 와우, 저희 집 뻐꾸기 시계가 <laughs> 마침 시간을 알려주고 있어요. 언니는 지금 오렌지도 먹고 있어요. 빵 먹기 전에.
그 한라봉 같은 오렌지예요, 보니까.
내가 어제 맛있다고 했잖아.
어, 나 한 입 먹어봐. 맛있지?
응, 응.
응.
그래, 이 맛이라니까?
어, 어쨌건 창한 맛.
마늘바게트랑 소세지 빵 먹어볼게요. 지금 밤 열 시지만 할 일이 많아서 에너지 섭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.
빵은 손이지.
이게 크림이 엄청 많아요. 사이에는 크림치즈야? 마늘크림 아니고?
크림치즈야?
사이에는 크림치즈예요. 음.
편견을 갖지 마. 맛있어?
맛있다가 크림치즈가 크림치즈가 다 먹었어. 마늘 맛을.
음.
윗부분은 맛있어요. 크림치즈지?
음.
음. 마늘 크림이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.
음.
왜냐 여기 사이에 크림치즈가 너무 많아.
음. 근데 완전 크림치즈는 아닌 것 같아.
왜냐 여기에 마늘 크림 발라져 있으니까. 아, 마늘 그.
아니, 맛이.
음. 이건 소세지 빵입니다. 저희는 이렇게 그냥 밤에 야식 먹어요. 나 이따 참외 깎아주라.
음.
응? 토마토 먹어봤어? 응. 아니, 토마토 먹어봤어?
안 먹었어. 토마토 먹고 싶어?
응. 토마토 먹고 싶고 참외도.
입맛 없다며.
아, 입맛 없었는데 참외 생각, 아까 오렌지가 식욕을 돋았어.
이 빵은 그럴 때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초등학교 때 체육대회 끝나고 교실에 들어왔는데 책상에 무슨 우유야.
맞아, 맞아. 우유랑.
이 그 소세지 빵이랑 그 뭐냐 그 사과맛 나는 음료.
어, 맞아, 맞아. 그, 그 피크닉, 피크닉.
그거 딱 그 책상, 응, 책상에 올려져 있었잖아.
<laughs> 맞아, 맞아. 진짜 어릴 땐 그게 그렇게 맛있었네. 저희 이제 티비 보면서 먹을게요. 안녕. 살 손실을 막겠습니다.